자, 지난달 이십이일이었죠. 지난 이십이일 문화체육관광부가 올가을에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미술축제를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사월 이십이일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또 서울특별시가 함께 참여하는 이번 행사는 한국 미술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로 활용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신은향 예술정책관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국장님 오늘 이제 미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미술축제가 열리는데 이거 어떤 행사인가요?
네, 올해 구월에 이제 저희 국내에서 열리는 다양한 미술 축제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해서 대한민국이 미술로 한번 들썩이게 해보자라고 기획된 행사입니다.
네. 예.
저희 이제 문체부에서 하는 구월 미술주간을 중심으로 전국의 국공사립미술관의 주요 전시들을 다 연결을 하고, 지자체에서 하는 이 년마다 하는 국제 전시가 있거든요.
네.
광주 비엔날레, 부산 비엔날레, 뭐 서울 아트 위크를 또 다 연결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구월에 열리는 화랑협회에서 하는 미술 판매 시장이 있습니다.
예.
키아프 프리즈 이 행사까지 다 연결을 해서 저희 국민들께서 일 년에 한 번의 미술관에 가보고 한 번의 미술품 한 번 감상하시고 뭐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시장들을 연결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도 여러 곳에서 이렇게 잘 되고 있는 행사를 이제 한번 몰아서 한번 한 번에 한번 다들 한번 경험해 보셔라 이런 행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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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원래는 미술 주간으로 운영되다가 올해 처음으로 축제로 좀 더 크게 규모를 키워서 하는 것 같은데요.
네.
자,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공동 선언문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갔나요?
네, 지난 이십이 일에 발표한 공동선언문은 열세 개 기관이 같이 협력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중앙부처 문체부 외에도 서울, 부산, 광주 세 개의 지자체가 함께 하고요. 또 미술 관련한 화랑협회나 키아프 서, 어, 프리즈 서울, 예술경영지원센터 같은 미술기관 외에도 관광과 관련한 기관들이 함께 합니다. 한국관광공사 외에도, 어, 인천국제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 철도공사가 함께 저희가 이런 국내에서 열리는 미술 축제들을 서로 연결하고 공동 홍보를 하고 관광과 연계할 수 있는 여러 사업들을 하겠다는 다짐들을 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각 지역에서 열리는데 이제 광주, 또 부산, 서울 이렇게 열립니다. 자, 어떤 곳에서 어떤 곳들이 열리는지 한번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광주인데요.
네.
광주 하면은 이제 비엔날레로 굉장히 유명한 곳 아니겠습니까? 어떤 행사가 열립니까?
네, 광주가 구월 칠일부터 이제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네.
어, 팔십육 일간 십이월 일일까지 열리는데요. 올해는 판소리 모두의 울림이라는 주제로 삼십 개국의 칠십삼 명의 작가들이 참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광주 비엔날레 삼십 주년 행사입니다.
네.
열일곱 개국의 개별적인 국가 파빌리온이 같이 운영이 되고요. 특별히 참여하시는, 여기 참여하시는 작가분들이 지역의 음식을 재해석해서 제공을 한다고 하고 있고요.
어.
아, 미술 행사에 음식을 제공한다고요?
네. 네, 음식, 또 남도 음식이 또 유명하니까요.
아, 네.
<laughs>
음식 제공 행사도 같이 있고, 또 이제 시민들이 참여하는 휴게 공간 마당이라는 걸 주제로 해서 다양한 시민 참여형 프로그램들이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부산에서는 또 부산 비엔날레가 열립니다. 부산 비엔날레의 경우에는 바다나 산동네처럼 이런 지역적인 특색을 잘 활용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자, 올해도 이렇게 전시가 이루어진다고요?
네, 올해 부산 비엔날레는 한 이 주 정도 당겨서 팔월 십칠일부터 개최가 됩니다. 뭐 항구 도시인 부산의 특색을 감안을 해서 올해 주제 키워드가 해적이라고
네.
어,
합니다.
해적이요.
해적이요?
네, 해적을 중심으로 해서 어둠에서 보기라는 본전시가 열리고요.
어.
이 외에도 해적 카니발, 그다음에 사운드 프로젝트를 통해서 시각예술이 미술이 이런 청각과 같이 하는 이런 경계를 뛰어넘는 다장르 협업 프로그램들이 마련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제 전시, 전문 전시 해설사와 함께하는 도슨트 참여 프로그램, 그리고 시민들이 참여하시는 다양한 체험이나 창작 워크숍들이 개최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네, 일단 지금 저희가 광주와 부산을 알아봤는데, 광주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맛, <laughs> 남도의 맛을 함께 즐길 수 있는 것으로 좀 특정 지을 수 있다면, 부산은 지금 말씀하신 해적, 이거 굉장히 또 하나의 또 키워드, 바다를 어, 느낄 수 있는 그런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해적, 네, 바다를 같이, 네.
그런 전시가 될 것 같고, 이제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서울은 뭐 코엑스, 또 국립현대미술관 이런 곳이 또 있어서 평소에도 또 많은 또 미술 전시가 열리는 곳인데, 이곳에서는 어떤 특색이 있는 전시가 열리나요?
네, 구월 사일부터 코엑스 전관을 통해서 키아프 서울 프리즈라는 미술 판매 시장이 이제 열립니다.
아, 판매 시장이요.
네, 지난해 이제 키아프 프리즈 서울에 팔만 명이 다녀가셨다고 하는데요.
예.
이렇게 이제 키아프 프리즈 기간에 관련한 이제 미술 판매 시장이 열리고, 또 이와 관련해서 국내에 다양한 이제 미술 이슈들을 함께 합니다. 예술 속에서 기후 변화와 같은 글로벌 이슈들을 같이 점검하거나, 아시안 페미니즘 미술도 같이 저희 국립현대미술관 아니면 서울 시립미술관을 통해서 같이 이루어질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립현대미술관에서는 이 기간에 야간 개장을 같이 하고요. 특히 국립현대미술관 주변에 많은 삼청동 주변에 갤러리들이 많습니다. 이 갤러리들이 밤늦게까지 열면서 삼청동 나이스를 통해서 많은 국내의 미술 애호가분들, 미술 관계자분들의 이제 다양한 네트워킹이 열리고 이거 이 기간을 통해서 한국 미술이 다시 새롭게 조망되는 기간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또 이제 서울시에도 서울시 차원에서도 서울 아트 위크라고 해서 서울시에서 열리는 여러 행사들을 연계를 해서 통합 홍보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그리고 서울에 뭐 호암미술관이라든가 또, 또 소금미술관, 리움미술관이 있는데요. 이런 민간 그 미술관에서도 이번 행사에 또 같이 이렇게 참여를 하는 건가요?
네, 같이 참여하시면서 네, 같이 통합 홍보를 할 예정으로 있고, 네, 네, 이제 통합 그런 할인도 같이 할 예정으로 있겠습니다.
예. 네. 아. 예, 요즘 또 워낙 많은 분들이 미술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말씀해 주신 광주, 부산, 서울 이곳에서 전시가 열리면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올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그리고 미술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지역 투어를 하면서 미술관 투어를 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이 축제 때 통합해서 조금 할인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좀 지원이 가능할까요?
네, 저희 이제 통합 입장권이 이제 발매될 예정입니다.
네.
유월 이십팔일부터 인터파크를 통해서 이제 발매가 될 건데요. 저희 기본 비엔날레 같은 경우에 이제 각각의 입장권이 만 팔천 원, 만 육천 원 조금 이제 비싼데요. <laughs> 이게 통합 입장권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삼만, 아, 이만 삼천팔백 원에 제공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팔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부산 비엔날레를 각각 방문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통합 입장권을 구매하시면 비엔날레 할인은 물론이고 아까 <laughs> 말씀하셨던 뭐 리움 미술관이나 이제 코리아나 일민 미술관 같은 주요 미술관 할인 정책이 같이 따라올 수 있고, 또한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는 이제 전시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특별히 특색 있는 전시가 좀 보이거든요. 뭉크전도 있고, 뭐 디에즈전도 있고요.
디에즈전도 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인가요?
이제 뭉크 화가 이제 아실
네, 네,
워낙 유명하죠.
텐데요. 예,
에드와르드 뭉크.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건가요?
<laughs> 그렇죠.
스크린?
맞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제 그런 전시들 이제 저희가 미술책에서 봤던 이제 그런 전시들이 같이 이제 예술의 전당의 한가람 미술관이나 디자인 미술관 등을 통해서 같이 이제 열리고 또 그 기간 같이 할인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네.
예, 저 얼마 전에 이제 그 설 연휴 기간에 로카쿠 전시가 한가람 미술관에서 있었거든요. 가족과 함께 이제 갔었는데 제 특징적인 것은 설 연휴 기간이기 때문에 그런지 가족들 단위로 뭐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들 손잡고 와서 함께 전시를 관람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한국의 좀 어떤 전시 문화, 관람 문화가 많이 바뀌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팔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이 기간 안에만 방문하면 통합 입장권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번 행사는 부산 그리고 광주, 서울 이렇게 열리잖아요. 그럼 사실 이동하는 것도 비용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 뭐 자차로 이동하셔도 되지만 케이티엑스 이런 걸 타면은 좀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할인도 같이
맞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같이 참여하는 기간에 한국철도공사가 같이 합니다.
들어가나요? 아,
그래서 국내 관광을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제 케이티엑스 할인권도 같이 이제 제공이 됩니다.
예.
그래서 아까 통합 입장권이나 개별 입장권과 케이티엑스 할인이 뭐 시간대마다 다르겠지만 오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하는 이제 그런 상품이 삼 종이 지금 판매될 예정으로 있고요.
네, 사십 퍼센트면 상당하네요.
네, 물론 뭐 시간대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걸 통해서 저희 이제 코엑스 그런 뭐 모바일 홈페이지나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매하실 수 예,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해외에서도 또 한국에 들어오시는 inbound 국제 관광을 위해서 저희 이제 공항공사들이 함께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방한 관광 상품을 이제 한국관광공사 해외 지사들과 연결해서 태국이나 뭐 대만, 유에이이, 호주를 통해서 한 열 개 정도의 지금 관광 상품이 지금 개발되어져 있고요.
네.
네, 가-, 관련해서 이제 모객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어.
아울러서 또 현지에 계시는 해외에 있는 그런 이제 관광 그런 여행사들이 또 국내 관광 상품을 또 만들 수 있도록 팸투어도 같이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상품은 이제 미술 전시를 한국에서 보면서 이것뿐만 아니라 같이 주변도 같이 보는 그런 상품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국내 관광이라는 게 해외 같은 경우 저희가 뭐 베니스 비엔날레를 보려고 아니면 뭐 아트바젤 홍콩을 보기 위해서 홍콩이나 베니스를 가시는 분도 꽤 있으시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것처럼 국내 미술 전시를 보기 위해서 구월에 한국을 찾으시는 분들을 위한 다양한 그런 관광 상품 편의에 대한 제공 이런 정책을 같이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개발하셨으니까 전 국민적으로 홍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홍보 전략도 좀 마련을 하셨을까요?
그래서 나오신 거 아닌가요?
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 자리도 사실 홍보의 일환이기도 한데요.
예.
아마 이제 다양한 매체와 방법을 통해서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첫 번째는 아마 온라인을 통한 부분이 이제 제일 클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대한민국 미술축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오월 저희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어떤 전시들이 열리는지를 업데이트하면서 홍보를 합니다. 이러한 이번 홍보는 저희 재외문화원, 재외 해외에 있는 한국문화원을 통해서 같이 알려지고 또한 전 세계 세종학당도 같이 연결을 해서 홍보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오프라인으로는 뭐 국내 이제 오 개 전광판들도 있을 거고요. 공항이나 철도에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홍보 브로셔들을 같이 비치하면서 이제 같이 홍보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 무엇보다 이제 미술 관계자 애호가분들이 좋아를 하시니까 주요한 미술 잡지에 한국 이제 미술시장 현황, 그리고 비엔날레, 그리고 다양한 전시들에 대해서 영문 특별판을 만들어서 같이 홍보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요즘 그리고 이제 키아프가 구월에 서울에서 이제 진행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한국 미술이 굉장히 외국에서 주목받고 있기 때문에 국내 미술, 특히 이제 한국 작가들의 그림을 구입하기 위해서 외국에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많이 집중적으로 홍보를 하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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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마 작년 키아프 프리즈 기간에 국내에 정말 샴페인이 동났다고 할 정도로 많은 파티와 네트워킹 행사들을 통해서 한국 미술을 알리고 있는데요.
네. <laughs> 예.
올해에도 이제 많은 이제 한국을 찾으시는 분들이 한국 미술을 더 이제 사랑하게 또 하고 또 우리 또 이런 걸 통해서 국내 또 관광도 같이 이제 활성화될 수 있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아, 올해에도 샴페인이 그냥 펑펑 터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자, 야, 그리고 이제 광주, 저는 계속 이제 광주, 부산, 서울 얘기를 하는데 이곳에서 열리는 만큼 각 지자체와 또 연계를 해서 또 행사들이 깔끔하게 잘 진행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떻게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나요?
네, 이제 지자체와 같이 이제 통합 홍보 마케팅을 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통합 브랜드 이제 로고를 개발을 해서 같이 이제 붙이고 같이 홍보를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제 지자체와의 협업 또 못지않게 민간과의 협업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까 이제 키아프 프리즈가 민간에서 하는 행사들인데요.
예.
그런 행사들을 같이 이제 연결을 해서 상호간에 이제 원활한 정보 제공을 하고 공동 홍보 방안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거의 출발점이 지난 이십 일 공동선언문 발표하는 게 그 출발점이 됐을 거고요.
네.
제가 실무급의 협의체를 구성을 해서 정기적인 진행 상황을 계속 점검을 하면서 서로가 이제 잘 소통할 수 있도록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네, 지금 구월 이전까지는 아무래도 계속해서 뭐 실무급 차원에서 그런 논의가 이어지는 거겠죠?
네. 그래서 지난 열세 개 기관 외에도 계속 같이 할 수 있는 기관들을 더 확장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전시나 할인 정책을 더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이제 좀 더 나아가서 한국 미술의 발전을 위한 그런 내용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베니스에 있는 비엔날레 한국관이 삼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베니스 비엔날레가 삼 대 비엔날레에 해당될 정도로 굉장히 오래되고 영향력 있는 비엔날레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이 삼십 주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네, 이제 베니스 비엔날레는 미술 올림픽이라고 <laughs> 불릴 만큼 이제 권위 있고 오래된 행사입니다.
네.
거기에 이제 한국관 같은 경우에 천구백구십오 년에 고 백남준 선생님께서 제안을 하셔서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올해 그 삼십 주년 행사를 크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관에 그런 전시하는 거 외에도 별도의 삼십 주년에 이제 저희 한국관의 역사를 돌아보는 그런 전시가 별도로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영-, 한국관에 참여하셨던 작가들 중에서 서른여섯 분이 같이 하셔서 팔십이 점의 작품을 그동안 이제 했던 책, 처음 나왔던 신작 작품부터 시작해서 최근의 신작까지 팔십이 점의 작품을 해서 별도의 전시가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한국하고 이탈리아 수교 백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해죠.
네, 그래서 이와 연계해서 이탈리아의 또 한국의 또 분들이 또 볼 수 있도록 저희가 다양한 행사들도 네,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한국 미술이 지금 작가분들의 정말 엄청난 또 노력으로 많은 조명을 받고 있고 좋은 또 그림들을 많이 하시니까요. 사실 정부 입장에서는 또 이분들이 잘 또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게 일 순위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게 해서 예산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올해 이제 미술진흥 예산이 굉장히 늘어났다고 해요. 어떤 지원들 계획 가지고 계십니까?
네. 올해 예산이 이제 전년에 비해서 한 백억 정도 이제 늘어났습니다.
네.
그런 주요 내용들을 보면 한 사십, 오십억 정도는 작가에 대한 지원들입니다.
네.
이제 한국 작가들이 해외에 알려질 수 있고 또 해외에 나가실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여러 이제 전속 작가 지원이나 이런 사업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에 이제 한국 미술에 대한 관심이 크면서 한국의 그런 화랑, 또 한국의 경매회사들에 대한 관심이 있으면서 이런 경매와 화랑들이 국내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해외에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여러 지원 사업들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 외에도 또 올해 또 처음 시작한 부분이 미술 저작권과 관련한 네, 이런 행-, 사업들을 통해서 저작권을 좀 더 더 활용을 하고 또 보호할 수 있도록 하는 정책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또 무엇보다 또 해외에서 한국 미술을 이제 더 조망하기 위해서는 한국 미술 많이 아셔야 되거든요.
많이 아셔야죠.
한국 미술과 관련한 이제 출판 사업 지원, 한국 미술과 관련한 담론 지원 사업들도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여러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이 미술축제의 성공적인 개최와 그리고 한국 미술의 진흥을 위해서 앞으로 어떤 계획 가지고 계십니까?
네, 이제 올해 이제 한국 미술 축제가 덩치를 키운 만큼 또 내실 있게 이제 하기 되기 위해서는 다양한 사업들이 많이 엮여야 될 것 같고요.
네.
무엇보다 저희 국민들께서 <laughs> 관심을 가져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년 동안 사실 바쁜 일상 속에서 미술관 가시기 여의치 않거든요. 이 미술축제 기간에 꼭 한번 미술관을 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여유가 되신다면 미술 작품도 처음 또 구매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 위한 저희가 홍보들을 많이 강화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술을 즐기는 인구가 많이 늘어나야 저희 시장이 더 커지고 또 저희 미술이 전 세계에 알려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올해는 지난해 저희 미술진흥법이 제정이 되어서 칠월 이십육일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술진흥법과 관련해서 이제 들어간 부분이 공공미술은행이 새롭게 이제 설립이 됩니다. 이 공공미술은행과 관련한 내용이 지금 입법 예고를 법 시행을 앞두고 시행령이나 시행규칙과 관련한 내용들이 입법 예고가 되어져 있고요.
네.
이게 관심을 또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공공미술은행은 뭔가요?
이제 정부에서 가지고 있는 미술 작품들이 있습니다.
네.
정부 부처에 예전에 개별적으로 구매해서 가지고 있는 미술 작품들을 통합적으로 관리하고 개별 기관이 개별 개별 구매하기보단 합쳐서 국가 단위에서 정부 미술을 통합 구매해서 기관에 대여를 하고 그 디-, 대여한 대여비를 통해서 또다시 작품을 구매하는 선순환의 구조를 만들기 위한 제도입니다.
아. 아, 그렇죠. 네. 아.
네, 이 제도를 지금 일부 저희가 내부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부분을 더 확대 발전시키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미술진흥법이 이제 내용이 참 많은데 순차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네. <laughs>
이십육 년에 미술 서비스업이라고 해서 화랑 경매가 사실 지금 자유업종이고
네.
그렇죠.
누구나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 나름 애로사항들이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신고제로 전환을 앞두고 있고요.
음.
무엇보다 이천이십칠 년에 재판매 보상 청구권이 도입이 됩니다.
어, 그건 예.
네, 재판매 보상 청구권은 이제 처음에 작가가 젊을 때 이제 좀 싸게 팔았던 작품이 시간이 지나서 비싸게 판매가 되면 작가에게 돌아오는 부분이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렇죠.
시간이 지나서 그 작품이 이제 비싸게 다시 팔리게 되는 이유는 뭐 소장자분이 노력을 하신 부분도 있지만 작가가 그동안에 본인의 예술적 업적을 키워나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작가에게 판매가 된 재판매, 최초 판매가 그 다음 두 번, 세 번, 네 번 판매가 되면서 나온 수익의 일정 부분을 작가에게 되돌려주는 제도입니다.
네. 어.
그러면 저희 작가분들이 조금 더 이제 미술 작품 창작에 더 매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이런 재판매 보상 청구권이 이제 도입이 되고 이와 관련한 이제 제도를 어떤 식으로 국내에 이게 이유의 나라들에서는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네.
한국엔 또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제도적 방안들을 이제 하반기에 계속 마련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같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도 관련해서 더 많은 미술이 더 풍성하게 될 수 있도록 제도 개선 방안들도 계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참 우리 많은 분들이 가까운 미술관, 뭐 공공이든 민간이든 한번 가보시는 것이 대한민국의 미술을 또 살리는 또 좋은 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지금까지 문화체육관광부 신은향 예술정책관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